아, 가을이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시원한 바람이 불고 하늘이 높아졌습니다. 온도도 많이 떨어졌죠. 그래서 바깥을 좀 걸었더니 예, 얼굴이 이렇게 좀 검게 예, 그을렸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눌 게 있어요. 자자라는 형벌이 있죠. 어, 우리 조선시대에도 있었고 중국 역사책을 봐도 어, 이런 게 있습니다. 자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죄를 저질렀을 때 그 죄인의 얼굴에다가 그 죄의 내용을 문신으로 새기는 것이죠. 얼굴에다가 그 죄의 내용을 새겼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어, 여러 사람들이 그 사람이 죄인인 것을 알아볼 수 있고, 그리고 설사 그가 개과천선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해도 어, 그거를 걷어낼 수 없는 그런 아주 좋지 않은 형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서양에서는 주홍글씨라는 소설에서 나타난 것처럼 주홍글씨를 한번 새겨지면은 평생 그것을 어, 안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이죠. 동물의 경우에 누구의 소유인가 명확히 하는 방법으로 낙인을 찍는다고 하죠. 그래서 시사용어로 뭐 낙인 효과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. 어떤 한 사람을 어떤 하나의 틀 속에 올가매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현재 사회는 어떨까요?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우리 남아있을까요? 아직까지도 남아있습니다. 대인관계에서 어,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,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관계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 이런 것들이 더 크게 작용하는 것이 현실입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오래전 일이지만 정치계에 발을 들여놓은 적이 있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제 인생에 많이 영향을 미치는데, 제가 어떤 누구를 만나든 제가 어떤 활동을 하든 사람들은 아, 저 사람 무슨 지방선거 준비하는 거 아니야? 저 사람 총선 준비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보면서 저의 활동을 폄훼하고 또 오해를 하는 그런 경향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들으면 저는 사실 좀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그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저 그거 아닙니다, 저 그거 아닙니다, 그렇게 설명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. 하지만 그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은 제 남은 인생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그 시간이 소중하고 아깝겠습니까? 이제 그 선입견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렇게 여과 없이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잘 살펴보고 재평가해서 어, 아닌 것은 아닌 것대로 그 사람을 대해주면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